다문화TV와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은 지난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 언론 수익사업과 방송 관련 분야의 상호 협력과 교류를 위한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은 다문화TV 여의도 본사에서 진행됐으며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 한창건 이사장, 다문화TV 장영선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다문화티비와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의 협력체계를 구축함으로써 양사의 성장과 내실을 기하여 상호 발전을 도모하고자 추진됐습니다. 협약의 내용은 영상, 뉴스 콘텐츠 제작, 제작된 영상 콘텐츠 검색어 노출, 포탈, 제작된 인터뷰 영상과 SNS 노출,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의 세미나, 시상식 관련 업무 참여, 국민의소리 정기발간 회지 월간지 구독 등입니다. 다문화TV 장영선 대표는 이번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 및 수행을 위해 양사가 맡은 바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 한창건 이사장은 양사의 협력 분야 수행을 위해 상대방의 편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적극 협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